안녕하세요. 멋있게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파랑입니다. 오늘부터는 STATA를 활용해서 구조방정식을 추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방정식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한 번쯤 이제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 이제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뭐 이제 쉽게 이제 접근할 엄두가 안 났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이게 구조방정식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이건 Structural Equation Model이라 그래서 SEM으로 이제 널리 알려져 있는 부분인데 이게 사실 회귀 분석의 어떤 기초적인 지식을 이제 깔려 있다는 이제 전제 하에서 이제 추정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regression에 대한 기초가 없으면 이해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다룬 어떤 통계, 수많은 통계 방법들 중에서도 좀 어렵기로 약간 상위 랭크에 속한 뭐 그런 이제 영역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최대한 좀 약간 Stata의 어떤 syntax를 활용을 해가지고 좀 더 쉽게 구조방정식을 설명하고자 뭐 이 시리즈를 좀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구조방정식에서 이제 등장하는 것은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관측 변수, 두 번째는 잠재 변수. 두 개를 먼저 이제 이해를 하시면 사실 뭐 크게 뭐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관측 변수라는 것은 실제로 이제 측정된 변수고 잠재 변수라는 것은 관측 변수가 모여가지고 어떤 추상적인 개념을 이룬 뭐 이제 어떤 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그런 뭐 변수입니다. 뭐 그런 어떤 잠재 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살펴보는 것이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SEM의 핵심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SEM의 핵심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latent variable의 어떠한 이제 그 독립변수, 종속변수에 따른 뭐 영향이 있는가, 뭐 그런 거 살펴보는 것에서 일반적인 regression이랑 뭐 이게 원리는 뭐 엄청나게 다르진 않습니다. 사실 엄청나게 다르진 않는데 여러분들이 다만 그 변수가 아니라 변수군, 그러니까 변수의 어떤 집합의 인과관계, 그것을 살펴본다는 것이 조금 더 이제 어렵겠더라, 뭐 그렇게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가장 기초가 되는 구조 모형이랑 측정 모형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뭐 그러니까 경로 분석이랑 요인 분석 이제 한 번쯤 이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뭐 경로 분석이라는 것은 구조방정식의 regression 수행을 하는 것이고요. 이제 확인적 요인 분석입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되는 것은 탐색적 요인 분석인데 구조방정식에서는 확인적 요인 분석을 사용을 합니다. 뭐 confirmatory라는 어떤 CFA, Confirmatory Factor Analysis라고 이제 수행을 합니다만은 그렇게 해가지고 구조 모형이랑 측정 모형의 어떤 기초적인 부분을 먼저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은 응용 모델도 그렇게 뭐 어렵게 이제 느끼진 않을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뭐 이런 syntax를 좀 보겠습니다. 뭐 SSD, 뭐 describe 같은 경우는 어떤 기본적인 어떤 변수의 목록 같은 거, 자, 변수의 목록 같은 걸 이제 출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SEM이라는 명령어가 계속 등장할 겁니다. 이제부터 SEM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여기 XY 있죠. 요 XY 요 대문자로 써야 되는 것인데 이건 잠재 변수입니다. 잠재 변수. 요 잠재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이게 관측 변수예요. 이게 관측 변수. 그러니까 뭐 약간 x가 이제 독립 변수고 y가 이제 뭐 종속 변수라고 한다면은 독립 변수에 묶인 관측 변수, 종속 변수에 묶인 관측 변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 나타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x가 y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 싶다. 그것이 바로 이제 경로 모형입니다. 이게 구조 모형에 해당하는 그 경로 분석, path analysis가 되겠고요. 자, istat GOF 이것은 이제 어떤 적합도 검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렇게 설정한 모델이 과연 이제 적합하다고 할 수가 있는가, 그런 것들을 살펴볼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제 확인적 요인 분석에 해당한다. 그것이 측정 모형이다. Measurement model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결과가 출력이 됐는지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ta의 어떤 이제 매뉴얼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분석을 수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매뉴얼에 나와 있는 그 데이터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제 블로그 포스팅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variable name 기본적인 변수의 그러니까 명이 이런 식으로 나타났다. 뭐 레이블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변수를 바탕으로 해서 분석을 수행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요. 자, Structural Equation Model SEM이 되겠죠. 자, 이것이 바로 이제 뭐 여기 같은 경우 이제 SEM 이제 이게 잠재 변수라 그랬죠. 잠재 변수, 관측 변수. 이렇게 해서 latent가 이제 잠재 변수란 뜻이죠. Latent가 잠재 변수. 자, measurement 뭐 측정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분석을 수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구조 모형, 구조 모형과 뭐 측정 모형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이제 추정이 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뭐 coefficient, 뭐 p-value를 보는 값은 일반적인 regression이랑 뭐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OIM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관측 정보 행렬의 standard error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를 바탕으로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구조 모형이 이제 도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fit statistics 이게 보시면 이제 측정 뭐 그러니까 이 과연 이제 확인적 요인 분석을 통해서 이제 과연 이제 어느 정도 적합하다고 할 수가 있는가, 그런 적합도 검정에 해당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몇 가지 좀 기준을 좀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모형 적합도를 이제 검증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될 부분들은 일단 이제 카이 제곱입니다. 이제 카이 제곱의 이제 유의 확률을 봤을 때 이건 이제 귀무가설을 기각을 안 해야 됩니다. 그래요. 왜냐면은 separate가 이제 완전 모델이고 여기 그냥 모델이 뭐 구조방정식 모델인데, 자, 이게 귀무가설 기각을 안 해야만 이제 완전 모델보다 구조방정식 모델이 좀 더 이제 성능이 좋다. 뭐 그런 얘기라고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 보니까 사실 귀무가설 기각을 안 해야 좋기는 하겠는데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이 카이 제곱 검정 통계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엄청 신경을 쓰실 필요는 좀 없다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뭐 중요한 것은 또 이제 여기 같은 경우 RMSEA 있죠. 이거 RMSEA 같은 경우는 이제 약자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Root Mean Squared Error of Approximation, 뭐 추정의 뭐 약간 이건 root mean, 그러니까 뭐 root mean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루트를 씌웠다, 평균에 이제 루트를 씌웠다, 그러니까 제곱근이 된다는 것이죠. 평균 뭐 제곱근, 이제 평균 제곱근, 뭐 평균 제곱 오차의 뭐 제곱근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아무튼 이 RMSEA 같은 경우가 이제 0.1보다 일단 낮아야 됩니다. 0.1보다 작아야 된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셔야 될 부분이 CFI랑 TLI가 있습니다. CFI랑 TLI 이거 같은 경우는 다 0.9가 넘어야 좋아요. 이렇게 이제 0.9가 넘어야 좋다. 뭐 Comparative Fit Index, 뭐 터커 뭐 루이스 Index, 이제 어찌됐든 이 부분들은 다 baseline 이제 comparison에 속한 부분인데 0.9 이상이면은 좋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밑에 것도 이제 보시면요. 뭐 그냥 이건 그냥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좋겠는데, 자, SRMR이랑 CD가 이 CD란 이 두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SRMR 같은 경우는 뭐 0.05 이제 미만이어야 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CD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0.7 이상이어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참고 삼아 알아두세요. 어찌됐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 LR 테스트, LR 검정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카이제곱, 이제 이 카이제곱 검정 여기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귀무가설 기각을 안 해야 이제 이 구조 모형이 이제 적합한 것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모형보다 구조 모형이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은 무엇이냐, 어떤 구조 모형과 측정 모형을 기본적으로 도출을 해가지고 구조 방정식에서 사용되는 기초적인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찌됐든 잠재 변수와 관측 변수 이것의 어떤 관계를 먼저 잘 알아두시고 구조 모형과 측정 모형으로 시작을 한다. 이것이 이제 SEM 모형의 어떤 이제 베이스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활용하시면 앞으로 나올 어떤 응용 기법들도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부분들을 잘 복습해서 반드시 내 것으로 소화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